노인들, 어떻게 해야 대접받을까? 일곱 가지 방법뿐이 없다. 노령화 사회라고 한다. 이제는 노인들이 많아서 대접받기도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한다. 가만히 있어도 대접해주는 게 아니라 노력해야 한단다. 그 일곱 가지를 소개해본다. 일. 깔끔해야 한단다. 나이 들수록 집과 환경을 모두 깨끗이 해야 한다. 분기별로 주변을 정리정돈한다. 자신에게 필요 없는 물건을 과감히 덜어내야 한다. 귀중품이나 폐물은 유산으로 남기지 말자. 살아생전에 주변에 선물로 주어서 주변에 인심이나 얻는 게 좋다. 이. 옷을 잘 입자. 항상 용모를 단정히 하여 구질구질하다는 소리를 듣지 않도록 해야 한다. 젊은 시절에는 아무 옷이나 입어도 괜찮지만 나이가 들면 비싼 옷을 입어도 좀처럼 멋이 나지 않는 법이다. 즉 후줄근하게 살지 말자는 말이다. 삼. 말을 많이 하지 말자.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말하기보다는 듣기를 많이 하라는 것이다. 연장자의 잔소리와과 지적질은 모임의 분위기를 망치고 사람들을 지치게 만든다. 말 대신 무조건 잘했다고 하며 박수를 많이 쳐주는 것이 환영받는 비결이다. 사. 오라면 무조건 참석하라. 회의나 모임에 부지런히 참석하라. 집에만 칩거하며 대외 활동을 기피하면 정신과 육체가 모두 병든다. 자주 만나는 익숙한 모임보다는 밴드나 동호회 같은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는 이색 모임이 더 좋다. 오. 항상 밝음을 유지하라. 언제나 밝고 유쾌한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 지혜롭고 활달한 노인은 주변을 활기차게 만든다. 항상 웃으며 상대를 지켜주는 지혜의 말에다. 좋은 말 한 가지를 곁들일 수 있으면 최고로 인정할 것이다. 육. 돈은 무조건 먼저 내라. 돈이든 일이든 자기 몫을 다 해야 한다. 나이 먹었다고 뒤로 빠지려 하면 안 된다. 지갑은 열수록, 입은 닫을수록 대접을 받는다. 우선 자신이 즐겁고 가족과 아랫사람들로부터는 존경과 환영을 받게 될 것이다. 칠. 다 주고 다 포기할 건 포기하라. 포기할 것은 과감하게 포기하라. 가장 중요하다. 이제껏 내 뜻대로 되지 않은 세상 만사와 부부나 자식 문제가 어느 날 갑자기 변하지는 않는다. 되지도 않을 일로 속을 끓이느니 차라리 포기하는 것이 심신과 여생을 편안하게 한다.
이젠 이렇게 살아보자. 잘 안 되겠지만 머릿속에 생각은 하고 살자. 난 잘 안 되는 것 같다. 골든벨.